나 군대에 있을 때 내가 포상휴가만 정확히 10번 받았어요. 포상휴가만. 어쩌라고 쏘는데 다 넘어가는데. 아니, 야, 딱 보고 집중한 다음에 특등사수. 내가 포상휴가 딸라고 진짜 나 발악했던 그런 이야기 막 하기 시작하면 쟤는 미쳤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. 포상휴가를 막 자주 나가는데 특등사수 포상, 이번에 무슨 포상, 나 장기자랑 포상도 받고 나 별의별 다 했어. 야, 장기자랑 할 때 내가 1등을 먹어보려고 어떻게 했는지 아냐? 다른 부대들이 하는 꼬라지를 보니 장기자랑에서 우승하려면 여장을 많이 해. 여장을 많이 해가지고 막 무슨 끈 같은 거 묶어서 막 가발처럼 만들고 그렇게 막 연습하고 있는 게 보여. 딱 보니까. 그다음 어떤 애들도 막 또 단골 주제 차력. 와! 와! 그 다음에 무슨 막 뭐 페트병 막 코로 막 격 떨어지는데? 그리고 노래 잘 부르는 애들도 겁나 많아 이상하게. 나는 노래를 솔직히 노래를 잘하냐 그러면 왜 웃냐? 아, 왜 웃어? 사실을 말해도 웃어. 어쩌라고 노래 잘하는데 어쩌라고 그거를. 아, 이거 농담인데. 그러니까 노래로도 부풀 수가 없어. 그래서 아, 뭔가 신박한 거 진짜 미쳐버릴 것 같은 거 없나? 해가지고 경광봉이 뭔지 알아? 경광봉? 경광봉 그 경찰들이 드는 거 있지. 근데 우리 조교들도 야간 행군할 때 경광봉을 들고 차량이 진행하는데 우리 어떤 차량이 위험하거나 아니면 훈련병들이 위험하면 그 경광봉으로 야간에 이렇게 지시를 해줘야 된단 말이야. 왜냐면 몇백 명이 갑자기 횡단보도를 이렇게 한꺼번에 넘어야 되는 경우도 생기잖아. 그래서 경광봉을 다 들고 다니는데 경광봉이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 이제 빨간색이지. 경찰들이 들고 다니는 게 빨간색인데 여기에 손잡이가 있어요. 이걸 켜려면 요만큼 돼 있는 스위치가 있단 말이야. 차력을 보여주겠다 해가지고 내가 딱 나가. 연습을 다 한 거지. 얼마나 피나는 연습했는지 아니야. 말도 못해. 후 하면서 거기 부대장님 딱 보고 계신데 딱 보고 계신데 딱 나가가지고 막 하면서 막 분위기를 띄운 다음에 이제 팔굽혀펴기를 몇 번 해. 후게 막 해. 그러니까 팔굽혀펴기 된 자세 있잖아. 그 자세에서 쫄따구가 나와. 그래도 막 차려고 와! 아! 막 하면서 와서 경광봉을 엉덩이에 꽂아. 다리에 꽂아. 꽂는다고. 꽂으면 그 다음에 불이 꺼져. 내가 오! 아! 아! 하면서 진짜 휴가가 나가고 싶었나 봐. 이거를 허벅지 힘으로 켰어. 그걸 켜면서 일어났다니까. 니들이 잘 안 믿기지? 그래서 부대장님이 그거 보고 어떻게 했냐면, 야, 쟤는 보내라. 야, 쟤는 저걸 켜면 쟤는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니냐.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다른 팀들도 야, 저런 또라이면 야, 우린 부빌 수 있는 애가 아니다. 야, 페트병 이런 걸 안 돼. 그래서 밤마다 야, 이걸 얼마나 얼마나 쪼였겠냐 내가. 이거 한번 나가보겠다고. 이걸 켰다니까? 농담 아니라? 이런 정성으로 수능 만점을 만들 것이다.